내리는 거 어떻게 해? 이걸로 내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후반전 찍을 사람 찾아올게. 작게 나.
아, 그냥 다 데려와. 다 심심하잖아. 아, 빨리 와, 빨리! <laughs>
와, 아무도 안 올라.
위에서 보면 잘 보이는데? 내가 희생양이 재준 거냐?
어, 너 희생양.
쉣. 기가 막히게 찍어야겠네. 아이고. 야, 이거 어떻게 꺼? 어, 됐다, 됐다, 됐다.
그거 어떻게 한 거냐?
몰라. 안 눌리다가 됐어.
어?
이씨.
좆됐다. 오.
나이스! 아, 찍었다. 아이고.
야, 이거 찍는 거 개 힘들어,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나이스. 오, 처음에 들어간 줄 알았다.
나이스! 와.
제대로 담았.
아, 이 팩.
한번 끊겼어, 한번 끊겼어. 아니, 이 버튼 눌러서 켜야 되네. 너무 힘든데? 어떡하지?
이제 쉽게 가겠는데?
다행이다, 골 담은 거 찍어서.
어?
화면 너무 작은 것 같아?
음.
어? 가냐? 아,
이 정도 괜찮아? 확대? 크기?
확대했어?
조금? 아주 조금? 근데 티 안 나 거의. 너무 작아가지고.
난 아까 확대 안 하고 찍었어, 근데. 어, 상관없어. 오!
까비.
나 간격이 좀 넓은데, 근데. 어, 어, 태민이. 어,
오케이, 나이스. 아, 아쉽다.
어? 아이. 이걸 뇌절을. 어. 슛!
나이스, 나이스.
여기 원래 상대 버스 세운다 했는데 지금 먹혀가지고.
어, 봤어. 텐, 텐백이라면서.
아, 목이.
이 목이 좀 쉬어주라.
아, 아까 한 대 물린 것 같아, 찍다가.
나 긴팔 긴바지.
어, 한,
아, 근데 전문 심판분들이 계시네.
어?
별로 안 나왔어.
와.
아, 이게 사이드 갈 때가 힘든데? 나 지금 또 못했어.
이거 삼각대를 돌리지 말고 그냥 삼각대를 고정시키고 그것만 돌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위에 있는 거.
얘 다리 줄일 수 있냐?
와, 이거, 이걸 잡네.
힘드냐? 까비.
와, 근데 이에스씨는 존나 쉽게 간다.
음, 좋아, 좋아.
게임을 다. 어?
어, 나이스. 까비, 까비.
어, 손병욱. 오. 와.
아쉽다.
으.
좀 좋지.
아, 이거 별로 안 좋아요. 못 입고 와서.
너도.
어.
어, 나이스.
흑! 오!
이야, 까비, 까비.
와.
좋았다.
코너야?
뭘? 그런가 보다. 아, 저 또 응원하네. <laughs> 저번에 우리 경기할 때 엄청 응원하는데.
뒤에?
어. 아, 어, 안 나왔다. 오, 까비. 코너다, 코너.
어? 어?
나이스.
어? 옵사 아니야?
아, 아깝다.
아.
들었다, 깃발. 좋았는데. 나이스. 아, 아깝다. 너무 조심. 나이스. 우리 거 나이스.
나이스.
야, 그냥 가둬놓고 패는데? 올라가질 못해.
한 골 더 들어가면 좋겠다. 편할 것 같은데, 그럼. 오, 잘 봤어. 야, 골키퍼 진짜 많이 나와 계신다.
와, 킥.
어.
이거는 잡아야 돼.
오,
오!
까비. 아, 이렇게 들어가면 진짜 웃기겠다.
Good.
나이스. 나이, 나이스. 오!
오!
파울, 파울, 파울!
오!
파울이죠. 이렇게.
아, 아프겠다, 저거.
다행이다. 들어갔어.
어, 까비.
맛있다.
야, 이거 공돌이랑 할 때가 진짜 재밌겠다, 이거. 다음 경기.
음. 퍼트, 퍼트했나 보네.
어, 얘 올라오질 못해, 그냥.
나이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오! 오! 잘 들어왔다.
어? 아, 아깝다.
어? 아, 느려, 느려.
아, 간지러워. 여기.
너 이거 볼 때 화면 보고 계속 화면 봤어?
어, 나 계속 화면 보고 했어.
아, 그래야겠다. 뭔가 조금 놓치, 놓쳐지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힘들어, 촬영이.
화면으로 축구를 봐야겠다.
아, 까비.
까비, 까비. 나갔네.
병욱이 초반에 좀 너무 많이 뛴 것 같은데?
<laughs> 벌써?
<laughs> 병욱이 지금 초반에 조금, 조금 무리했음.
<laughs> 이, 이 많이 졌다고? 야, 할 수 있어. 아, 아, 드링 파울인가 봐. 까비.
어?
나이스.
야, 나 내려가서 물어볼게.
응.
야, 서준아, 니 걸 저기다 껴, 이제. 형 거 빼고.
아, 내 거 커서 안 껴질 것 같은데, 핸드폰 화- 화면이. 아니, 아니, 포케이로 찍어야 되나?
이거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손 들고 찍는 게 더 편하긴 해, 근데 손으로 그냥 찍는 게.
아, 그래? 내가 가지고 올게.
음. 아, 근데 화질이 조금 아쉬운데, 내 거? 어떡하지?
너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일반이라고, 일반. 포케이로 하면 볼까?
오케이로 해.
어. 어!
오!
어, 비키!
오! 아, 까비.
아, 이걸?
아, 주는 줄 알았는데.
이걸 안 줘? 어.
좋은데. 나이스. 어?
어? 와.
아, 까비, 까비.
어? 슛! 됐다! 아! 슛!
아, 아쉽다.
아.
좋았는데.
아, 이거 빨리 때렸어야 되는데. 어? 에이.
에헤이. 못 넣었죠.
어, 안 돼, 안 돼.
<laughs> 힘들지, 힘들지.
이미, 이미 밸런스 무너졌어. 확실히 저기도 뭔가 좀 하네.
별로 못하는 것 같은데.
야, 내가 봤을 때 전성보단 나아. 어.
아프니까 그 얘기는 하지 말자. <laughs>
야, 선재야, 너 그때 성적 확인 안 했으면은, 어? 어차피 똑같은데.
진짜 열심히 뛰긴 했어. 전반에 왜 이렇게 힘들었지, 근데?
아, 전반에 왔으면 진짜로, 아, 옵사 아니야?
어, 깃발 들이셨다. 아니, 전반에 너네 잘하던데, 근데 이미?
아, 그니까 너 있었으면은, 어?
분위기 좋아서 난 다행이다 생각했지, 진짜.
너 왔으면은 하나 더 했다니까.
우와, 아, 까비.
야, 손으로 고정 잘 되냐, 근데?
응, 난 이게 더 편하긴 한 것 같아.
말해? 안 들리게, 안 들리게. 어? 아, 이제,
어?
어?
되나? 아쉽다.
아, 까, 아, 목이.
아, 이거 라, 라인아웃 되면은 K로 할까?
야, 이거 전반 끝나고 빨리 내려가야. 됐다. 됐다. 아, 까
경우 나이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화면으로 보면은,
잘 안 보여?
아니 뭔가 눈으로 보면 되게 진짜 잘하시는데 뭔가 화면으로 보면 뭔가 아쉽네. 오!
어.
아, 조금 놓쳤다. 그래, 이게 이게 맞지 하면.
어, 근데 좀 많이, 나, 많이 나와서 좀, 방금 좀 위험했다.
아, 봤어야 됐는데.
근데 그래도 나오는 걸 보긴 봐.
목이 좀 치워줘.
모기?
아,
알아서 가, 이제 냅두면. 아, 나 한간 물려가지고 양말 위에. 어, 옵사 아니야?
어?
옵사, 옵사.
아, 옵사다.
아유, 어, 잡았어?
아, 못 잡았어.
잡았다 놔준 것 같은데?
잡은 줄 알았는데.
너 손이 꺼냈어.
아, 근데 너무 세- 영상이 잘라져가지고 좀 아쉽네.
슛?
어? 어, 잠깐.
진짜 위험해, 진짜 위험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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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쉽다.
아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저 되게.
근데 어떻게 들어갔지?
어?
뭐 이렇게 쉽게 들어간 거 같지? 아. 야, 우리 더 늘 거니까. ESC 화이팅 할까?
어? 야, 우리 두 명이라 밑에서 해줄 거야, 저런 거는.
화이팅!
밑에 왜 이렇게 조용하냐?
아, 그니까 아니, 위어서 응원하라 해, 애들.
어? 야, 참. 와.
아, 봤나?
희귀.
봤다, 봤다, 봤다.
와.
오!
어!
오!
에이!
나이스! 제대로 찍었죠.
어? 아, 프리, 프리킥이야?
아! 아, 까비. 미쳤는데. 아, 너무 아쉽다.
야, 이건 서서 본다. 와, 이거, 이거 피, 이게 프리야?
아, 내가 닮게 했는데, 아니, 아, 다시 봐야겠다.
아니, 다시 봐도 뭐 심판이 한 거라. 어, 어쩔 수 없고.
그렇긴 해, 근데. 이미 끝나가지고. 아. 네, 넣으면 돼, 넣으면 돼.
헷! 어이.
아, 까비, 까비.
야, 뽀찌 맞은 거 아니야?
어, 나 진짜 주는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아쉽다.
여기서 한 번 더? 여기서 한 번 더? 세컨 볼! 됐다! 아, 아니다.
이건 따야 돼, 이거 따야 돼. 오!
어! 어! 야, 이거 위험하다. 야, 방금 니키 꽂은 거 아니야, 거의?
<laughs>
야, 갑자기 경기 재밌다.
아, 이제 전반 끝나겠다.
어?
나이스!
아, 성,
좋았다.
아, 안 됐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오!
오! 됐다! 이거 노옵사.
아, 좋은데, 좋은데?
됐다! 슛! 슛!
아, 어, 괜찮아, 괜찮아.
됐다, 잡고 슛!
옆에 줘, 옆에 줘. 가비, 가비, 가비.
아.
Nice, nice.
어? 근데 오늘 좀 어수선하지 않냐 뭔가?
Nice.
저 골 먹히고 조금 어수선.
잘, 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바로, 어!
어?
어! 파울, 파울, 파울!
야, 파울, 파울, 파울!
파울, nice, nice.
아, 저 뒤에서 덮쳐버리네 그냥.
파울이지, 이건.
어, 홍명호? 저 새끼 자세.
엥? 아!
에이씨.
아, 근데 이거 좀 너무 아쉬운데.
아하!
<laughs> 잘했다. Nice.
아니야, 아니야. 저기 본 거 같긴 해. 본 거 같아.
Nice. Nice, nice.
어, 됐다.
아, 아 저기. 지금 못하는데.
아니야. 이제, 이제 하나 나온다.
아, 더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하나 나온다.
아, 까비, 까비. 어? 그림 따자.
헤딩.
어?
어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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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다. 뛰어, 뛰어.
Nice. Nice, nice. 우리 거다.
야, 육, 육 분? 이거 언제, 언제쯤 끝나냐? 아, 곧 끝나겠다.
이- 이제 곧 끝날 듯?
이십칠 분이네.
이십칠 분이라. 근데 화질 괜찮잖아, 지금은? 이거 포케이거든.
포케이면 괜찮겠지.
손 시렵네, 근데.
슛! 어, 되겠다.
어?
어!
아, 까비.
어!
이렇게. 어? 골킥인가 봐. 아, 아쉽다.
오늘 이거 처음으로 조금 고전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길 것 같아.
아니, 근데 원래 진짜 압도적으로 이겼었잖아.
까비.